선생님 안녕하세요.
쉬고 있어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고 없이 쳐들어가는 사람이라 이해 부탁드립니다.
음.
어디서 작업하세요?
주로 함양에서 음, 작업을 많이 하고 있었고요.
그렇죠. 아, 함양에서. 아, 예. 이 위쪽으로 올라오면 나염이 잘 안 됩니까?
아니요, 그런 건 아닌데, 암만 해도 이제 이, 아니요, 그런 것보다도 공기, 물, 예, 그런 것 때문에.
지역의 전통. 그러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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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지역에서 그 나염이 잘 되는 이유는 거기 환경이나 이런 영향, 그렇죠.
네네. 예, 바람, 햇빛, 예,
예. 그 다음에 이제 저기 그쪽 장인들도 많이 계시고, 그죠? 오랫동안 해왔던 분들도 많이 계시잖아요.
예, 예.
아, 그러시구나.
그런 분도 많이 계시지만 저는 또 저 나름대로의 그 어떤 방법으로 염색을 하고 있어요.
선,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선생님 나름대로는 어떻게 하십니까, 염색을?
저는 이제 그 순간 시간 이런 거, 온도, 이렇게 순간 찰나를 많이 이용해요.
순간의 시간을, 찰나를 잡아채나요?
예,
아, 그렇지. 주로 그러면 그런 작업들은 봄, 여름, 가을, 겨울 중에 언제 많이 하십니까?
겨울에 많이 하죠.
오히려 겨울에요?
예.
햇빛이 겨울에 이게 해서 말리기가 쉽습니까?
이, 이 액체잖아요.
예.
액체인데 이제 겨울이 되면 고체가 되잖아요.
예, 예.
그 순간을 이용을 많이 해요.
예. 제 생각에는 저기 가을이나 이 봄, 가을 바람 살살 불고 이럴 때
아니, 이런 작품은 이제 겨울에 많이 작업을 하고, 이런 옷도, 이런 들은 이제 암만 해도, 5월 이후부터 한여름이 좋죠.
예, 겨울에 하고. 이런 작업, 이 옷, 예. 그렇죠. 예, 예, 예.
특히나 이런 감염 같은 경우에는 한여름이 아주 좋아요.
예. 아니, 그러니까 선생님이 헷갈리는 게 뭐냐면, 나염도 하시고, 이런 옷도 만드시고, 또 작품도 하시고 그러니까.
음, 저는 이제 색깔도 중요시 여기지만 효능을 굉장히 중요시 여겨요.
예,
그래서 실생활에 필요한 실용주의적인 옷들, 뭐 이렇게 런닝구라든지 또 아니면 이렇게 브라자라든지 아니면
예, 그렇죠. 음, 이거 몸에 좋다는 건 사람들이 이미 다 알고 있죠?
양말. 좋다는 건 알지만 이제 가격이 많이 비싸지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엄두를 못 내잖아요.
그러니까요. 그렇죠. 예,
근데 저희 제품은 이제 그 체온 조절이 안 되는 분이 있죠. 한 55세 이상 되시는 분들이 대체적으로 많이 입었는데 이제는 좀 내려가는 것 같아요.
예. 아, 젊은 사람들도,
네, 체온 조절이 안 되시는 분.
예, 그렇구나.
그러면 이제 이거는
환자들도 입으면 좋습니까?
그렇죠. 왜냐면 이 환자가 되면은 일단 몸이 춥거든요.
음,
근데 체온 조절을 해준다는 거는 몸 안에 습기를 잡아주면서 몸의 그 찬 기운을 빨리 없애주는 역할을 해주거든요.
음,
그래서 환자들이 입으면 뭐 아주 좋죠.
예. 선생님 상호가 어떻게 되세요?
네?
상호가 있나요?
남계아트 쪽빛 염색이요.
남,
남계아트.
남계 아트. 예, 예,
예, 예, 예. 저는 이제 염색을 하지만 보통 일반인들이 예, 일반 염색하시는 분들이 별로 하지 않는 작업들을 많이 해요. 그래서 색상들이 좀 독특하다 그래요.
예, 예, 예.
어. 암만 해도 이제 항균과 그 보습 효과를 많이 이렇게 추구하다 보니까는 실용적인 이제 염색을 많이 하면
그 염색에서 옷을 직접 만드시는 거죠, 선생님께서?
옷은 이제 공방에다 맡겨요.
염색을 주로.
예.
예.
근데 이제 공방에다 맡기면 암만 해도 단가가 많이 비싸지니까 일반 생활옷 갖다가 염색하는 경우가 많은데, 우리가 뭐 시멘트 벽에다가 도배지를 한 대 바른다든지 황토를 바른다든지 이러면 달라지잖아요.
음,
그렇게 생각해도 돼요.
음.
물론 일반 시중 옷은 화학섬유이긴 하지만 염색을 함으로써 변화가 되는 거죠.
예, 이 염색하는 원단은 뭡니까?
뭐 인견만 해도 300종류가 넘기 때문에 예, 종류가 많다고 봐야죠.
오, <laughs> 어쨌든, 예, 우리 몸에 좋은 원단에 우리 몸에 좋은 쪽빛 염색, 예, 예, 예.
음, 염색, 예. 남계 아트.
남계 아트.
예.
선생님 고맙습니다.
네.
인사동에는 어떤 인연으로 나오셨나요? 어떤 인연으로? 여기 선생님?
아니요, 전시도 있고 또 인사동에서 이제 샵을 조금 운영을 했었어요.
아, 그러시구나.
음, 음.
예. 인사동 매력 있죠?
아, 재밌죠.
예, 그렇죠.
<laughs> 살맛 나는 곳이죠.
예, 그렇죠.
네, 감사합니다.
이런 분들이 저기 우리 모임에 많이 참여를 하셔가지고 다양한 전시가 이루어져야 되죠.
그렇죠. 예.
예.